네, 안녕하세요. 5분TV 김용재입니다. 네, 오늘은 마우스 스프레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우스 스프레이는 우리 구강 청결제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름진 음식 그리고 이렇게 냄새나는 음식을 먹었을 때 뿌려주는 건데 입안의 청결제입니다. 우리 입안에 보통 그 냄새나는 거는 보통 이제 기름이 많이 이제 좌우되는데요. 제가 이제 기름을 유성 펜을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수를 볼게요. 장시간 포장지를 준비했고요. 뿌려보겠습니다. 네, 자, 깨끗해졌죠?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안녕.